저 어디 좀 갔다 올게요. 블랙. 블랙. 이거 언제 밤 다 가죠? 밤이 더 깊어지는데? 밤 더 깊어지는데? 깊어지는데, 깊어지는데, 깊어지는데? 너무 무서운데, 너무 무서운데? 너무 무서운데? 이거 어떻게 기다려요? 이거 어떻게 기다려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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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기다려? 어떻게 기다려? 어떻게 기다려? 물 튈 거야. 나 지금 물 튈 거야. 여러분, 이거 너무 무서워요. 하하하. 이거 얼마나 이러고 기다려야 돼. 아, 이거 무서워. 아, 무서워. 아! 무서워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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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기다리기도 귀찮아요. 아침 됐나 한번 볼까요? 되기는커녕 아직 더 보여요. 여러분, 안 되겠어요. 지금은 버그 한번 사용해야 되겠어요. 버그 한 번만 사용할게요. 죄송합니다.
핫. 다시 버그를 사용한다, 나는. 어딨냐? 난 버그를 사용한다! 빠빠라빠빠빠빠 위로 빠뿌루뿌 뿌루뿌루빠. 난 다시 버그를 사용해야 되겠네요. 사용하려는 마음은 없었지만 밤이 너무 안 돼요. 안 되겠어, 안 되겠어. 안 되겠어. 이렇게까지는 안 하려 했는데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이렇게까지는 안 하려 했는데 안 되겠어. 와, 아침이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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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래 걸려. 핫! 키보티. 갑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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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시다. 아침이 되니까 예.